어차피 조선은 일부 양반들만을 위한 리그였고 노비가 절반 이상이어서 대부분의 하층민으로선 일본의 지배가 더 합리적이고 좋았다며 식민 지배를 옹호하거나 정당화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과연 대부분의 백성은 그렇게 받아들였을까요? 영국 기자 맥켄지의 기록을 통해 그 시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 내용의 출처는 출판사 진문당의 사전 동의를 구하여 제작되었습니다. 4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족을 동화시키려 시도한다는 것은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과업이다. 일본의 한국 통치는 최악이었다.
東国臣民の誓い。1、私どもは大日本帝国の臣民であります。2、私どもは心を合わせて天皇陛下に忠義を尽くします。
통상적으로 일본인들은 한국인을 마치 야만족인 아이누족과 같이 보는 한편 자신들은 선택된 종족으로서 기회가 있으면 그보다 열등한 한국인들을 착취하고 거칠게 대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믿었다. 일본의 노동자는 어쩌다가 한국인이 자기의 거만스러운 앞길을 가로막으면 주먹질을 한다. 일본 여자는 하잘것없는 장사꾼의 아내라 할지라도 배나 기차에서 한국인이 다가올 때면 서툰 한국말로 욕짓거리를 내뱉는다. 말단 관리도 한국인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오만과 경멸의 체취를 풍긴다. 한국에 있는 일본 헌병들은 한국의 어린 학생들에게 일본의 황족에게나 적합할 정도의 엄청난 경의를 강요한다. 가장 하천한 일본인 노동자도 자기가 원하면 나름 지위가 있는 한국인을 구타하고 걷어차고 뺨을 갈길 권리가 있지만 한국인은 사실상 그 억울함을 보상받을 길이 없었다. 만약 한국인들이 애당초에 주먹에는 주먹으로 그들을 상대했더라면 많은 일본인들이 죽었을 것임에는 의심할 나위가 없지만 정말로 싸움을 할 만한 심각한 이유가 없는 한 싸움을 싫어하는 한국인들의 성격은 일본인들로 하여금 남을 못살게 구는 성격을 북돋았다. 교사들도 권력의 상징인 칼을 차고 다닌다. 상상해보라. 어린아이들에게 겁을 주려고 칼을 댕그렁거리는 그 소학교 교사의 모습을. 통감에서 초대 총독이 되는 데라우치가 1910년 서울로 부임해오던 그날, 그것은 마치 찬바람이 도시를 스쳐간 것처럼 싸늘했다. 그는 강인하고 냉혹하며 유일한 목표는 일본의 영광이라는 것뿐이었다. 그는 한국인이야말로 집어삼켜 씨를 말려야 할 민족이라고 생각했다. 데라우치가 부임해오자 그동안의 조선에 대한 정책을 모두 뒤바꿔 놓았다. 그는 한국 민족의 마지막 발자취마저도 지워버리려고 작정했다. 그는 차가운 강철처럼 강했다. 이토는 채찍으로 사람을 쳤지만 그는 쇠사슬로 사람을 칠 인물이었다. 헌병들이 대폭 강화되었고 매일같이 검거의 얘기가 들려왔다. 이제 한국인들은 곁눈질도 해서는 안 된다. 경찰과 헌병이 곳곳에 깔려있으며 밀정들은 사람의 마음까지 뚫어보는 것 같았다. 군대가 계속 증원되고 꼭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았다.
이 무렵 얼마 동안은 대신들이 눈에 띄지 않았다. 그들은 나라를 팔아먹은 자들이기 때문에 암살이 두려웠다. 그래서 그들은 경찰과 헌병이 가까이 있는 곳에 머무르며 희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다. 가엾고 바보스러운 황제는 제위에서 물러나게 되었다. 4000년 역사를 가진 이 나라는 국가의 이름도 사라지고 이제부터 한국은 일본의 한 지방으로서 조선이 된다. 한국의 백성들은 일본의 하층 계급으로 재편되기에 이르렀고 의병들은 아직도 산간에서 싸우고 있었다. 어떤 사람은 매국노를 죽이겠다는 협박장을 서대문에 써붙였다. 이 사람 저 사람 선비, 구한국 군인, 그리고 한국을 사랑했던 사람들이 자신의 비통함을 말하면서 자결했다.
우리의 나라가 죽었는데 우리가 살아야만 하는가?
그간 한국의 모든 조약을 폐기시켰고 한국에 살고 있는 모든 외국인들은 일본 국법을 적용하게 되었다. 한일병합 조약 제1조. 한국 황제 폐하는 한국 정부에 관한 일체의 통치권을 완전하고도 영구히 일본국 황제 폐하에게 양여함. 일본의 입장을 옹호하는 한국의 대신들은 일본이 한국과 한국의 왕실을 보존하겠다고 누누이 공언했지만 대한제국을 멸망시키면서 그들의 약속을 어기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많은 애를 썼다. 하지만 그런 식의 주장을 한다는 것은 메스꺼운 짓밖에는 안 된다. 총독은 자기가 원하는 곳이라면 어떠한 법령이라도 통과시킬 수 있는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일본에서 가장 유능하다는 정치인과 군인들이 한국의 책임자로 임명되었고 이들은 돈을 물쓰듯이 쓰며 특별한 대접을 받아 다른 일본인들의 부러움의 대상이었다. 한국에서의 일본의 통치는 최악이었다. 일본인들은 한국인을 경멸하는 마음을 가지고 일을 시작했다. 일본인들은 애당초부터 한국인을 동화시키고 그들의 민족적 이상을 말살시키고 그들의 전통적인 관습을 뿌리채 뽑아버리고 그들을 일본인으로 만들되 열등한 일본인으로 곧 지배 계급과는 다른 무능한 사람들로 만들려 했다. 그들은 유럽과 미국, 특히 미국에서 자기들을 위한 찬양의 노래를 부르고 자기들의 명분을 옹호할 수 있는 요원들을 매수했으며 그들 가운데 어느 사람은 매우 좋은 지위에까지 올랐다. 그들은 아주 천박한 방법과 교묘한 아첨, 그리고 사회적 야심을 이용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끌어모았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찬미할 뿐만 아니라 한국인이야말로 멸망한 그리고 아무 쓸모도 없는 종족이라는 확신을 증대시키는 데 힘을 쏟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이 많은 물질적 진보를 이룬 건 사실이다. 그러나
야만족은 건강하다. 한국인은 건강하다. 그러므로 한국인은 야만족이다.
한 여자 공립학교 교장의 발언은 한국 여학생들의 분노를 샀다. 영상의 내용은 당시 조선에서 현실을 목격했던 영국인 종군기자 맥켄지의 기록입니다. 일제가 위대한 인도주의라고 말하는 것을 들으면 나는 구토를 느낀다.
1년 동안 8만 2천여 명의 한국인이 경찰의 처벌을 받았는데 3분의 2가 태형이었다. 강계의 소년 11명이 끌려왔다. 이 소년들은 총 90대의 태형을 받고 풀려나왔다. 이들 가운데 탁창국은 23일 정오 무렵에 죽었고 김명환은 오늘 저녁에 죽었다. 김충성과 송탁삼은 뼈가 부러졌고 또 다른 2명은 살이 찢어졌다. 또 한 명은 몸이 몹시 아프다. 나머지의 상태도 괴저가 나타났다. 조선 태형령은 오직 한국인만을 구타한다. 불구가 되고 심지어 죽기까지 했다. 법률에 따르면 여자나 노인, 어린 아이를 구타할 수 없지만 헌병과 경찰은 어린이들을 몽둥이로 두들겨 패고 어른을 감옥에 집어넣고 고초를 겪게 함으로써 충성을 얻어내려 했다. 병든 사람, 여자, 노인들도 아직 매를 맞고 있다. 젊은 여자의 옷을 찢고 매질한 사실은 그 악명으로 소문이 자자하다. 헌병들이 범죄를 수사하고자 한국인의 집에 들어가 여자를 능욕하거나 자신의 마음에 드는 물건을 가져가는 것은 흔히 있는 일이었다. 전국에 깔려있는 헌병과 경찰은 영장 없이도 누구나 체포, 수사, 신문할 수 있어서 한국인의 생사 여부에 권한을 쥐고 있었다. 어떤 사람이 체포되면 그는 즉시 연락이 끊긴다. 경찰에 잡혀간 후 실종됐다는 사실뿐이며 석방될 때까지는 아무 소식도 알 수가 없다. 이러한 사실을 놓고서 일제가 위대한 인도주의라고 말하는 것을 들으면 나는 구토를 느낀다. 주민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집안이 깨끗한지를 살피려고 나오는 정기 위생 검사이다. 만약 경찰이 만족하지 않으면 주재소로 끌고 가 그 자리에서 두들겨 팬다.
개와 조선인은 두들겨 패야 말을 잘 듣는다.
일본인들이 한국에서 버젓이 모르핀을 판매하고 있다. 아편 판매 부서를 창설하고 한국을 아편 생산지로 만들어 이는 비밀리에 중국으로 실려가고 있다. 한국인들도 아편 중독자가 되고 있다. 서울 밤거리에는 휘황찬란한 요시와라라는 유곽이 만들어져 많은 여성들이 이리로 끌려가고 있다. 일본인 뚜쟁이들은 성병에 걸린 여자들을 데리고 시골 지방을 돌아다닌다. 일본인들은 세원을 얻으려고 한국의 매춘부들이 중국의 도시에 가서 장사할 것을 권장했다. 이들은 15세에서 16세에 지나지 않았다. 한국은 일본보다도 더 많은 역사적 문헌들을 가지고 있었으나 합방 이후 일본인들이 그 문헌을 없애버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한국인들은 그것을 공부할 수가 없었다. 일제교육의 1차적인 목적은 한국의 어린이를 훌륭한 일본의 신민으로 만들려는 것이다. 이렇게 그들은 모든 한국인을 파멸시키고자 한다. 일본에 의해 많은 물질적 진보가 이루어진 것은 사실이다. 지난날의 비능률적인 행정이 사라지고 통화가 안정되고 공공건물을 정교하게 세우고 철도를 부설하고 위생이 개선되었고 새로운 산업이 시작되고 국가의 품위를 지키는 등 일제는 한국의 경제력을 초과하는 통치를 했다. 하지만 이런 생활 개선의 대부분은 한국인을 위해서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는 것들이었다. 그러한 것들은 일본인들을 위한 것이거나 아니면 외국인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한 것이었다. 일본은 이 나라를 전시장으로 만들려 했다.
백성들은 아무런 노임도 받지 못하고 도로공사를 위해 강제부역이 실시되고 있었고 과도한 세금도 백성의 몫이었다. 일본은 영농 방법을 개선하고 있다. 그러나 한국의 농부를 몰아내고 그 자리에 일본인들을 들여앉히고 있다. 일본은 서울의 거리를 포장하고 인도를 만들었지만 지난날 그곳에서 장사를 하던 한국인들은 사라지고 일본 사람들이 그곳에 들어왔다. 한국에서 가장 값진 땅의 5분의 1이 일본인의 손에 들어갔다. 집마저 빼앗기고 일본인들에게 더 이상 종속할 수 없다고 결심한 한국인들은 만주로 망명했다. 영하 40도가 되는 죽음의 겨울에 흰옷을 입은 조용한 행렬이 10명씩 20명씩 그리고 50명씩 얼음 덮인 산 골짜기를 기어오른다. 그리고 아이들을 들쳐업고 깨진 얼음 사이에 시냇물을 건너 만주에 도착한다. 만주의 숲과 돌덩이의 언덕에 있는 거친 땅과 사투를 벌이며 지칠 줄 모르는 노력으로 곡괭이와 호미로 밭을 일구지만 목숨을 부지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식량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간다. 한 해 동안에만 7만 5천여 명이 이런 식으로 만주에 들어왔다. 현재 만주의 북부지방과 서북지방에 살고 있는 한국인이 거의 50만 명에 이르고 있다. 비숍은 나약하고 무기력한 조선인이 세계에서 가장 열등한 민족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갖고 있었으나 조선의 백성들이 만주와 연해주를 이주하면서 당당하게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는 모습과 생활상에 감탄했다. 조선인들의 번영을 지켜보면서 그녀는 조선인이 느리긴 하겠지만 진정한 의미의 시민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고 고백했다. 실제 그녀의 확신은 한 세기가 지난 후 진실로 밝혀진 셈이죠. 지금까지 맥켄지의 기록을 통해 일제강점기의 실제 한국인의 삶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편도 이어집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그들은 호랑이에게서 바짝 다가가서 단 한 발로 쏘아 죽이는 법을 익히고 있었다. 일본군 정예병도 그들을 상대하기가 곤혹스러웠다. 우리 2천만 동포들은 분노에 치를 떨고 있다. 우리가 자멸하든가 아니면 민족을 지키든가 양자택일을 해야 한다. 슬픈 운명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하기보다는 이제라도 죽는 것이 낫다. 망국의 유민으로 살기보다도 차라리 애국자로 죽는 것이 낫다. 우리는 국가와 황제와 함께 죽자.
그들은 그저 아무개다. 그 아무개들 모두의 이름이 의병이다. 이름도 얼굴도 없이 살겠지만 다행히 조선이 훗날까지 살아남아 유구히 흐른다면 역사에 그 이름 한 줄이면 된다.
황제는 폐위되었고 군대는 해산되었다. 의기양양한 일본군들은 대궐문과 국내에 버티고 있었고 왕자들은 상투를 잘리고 일본 옷을 입었다. 일본군들은 거리를 누비며 호령했고 백의 민족들은 발걸음조차도 조심스러워해야 했다. 하지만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다. 의병이 편성되고 이들은 일본 소수 부대들을 전멸시켰다. 해가 지면 서울의 성벽을 기어넘어 들어와 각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봉기의 소식들이 전해졌다. 그러나 이에 대한 대가로 일본군은 온 마을을 유린하고 주민들을 대량 학살하는 가혹한 보복을 했다. 의병들은 대체로 해산된 구식군대와 산간의 사냥꾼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서울에서 동쪽으로 8, 90마일 떨어진 산간지방의 유명한 호랑이 사냥꾼들도 의병의 이름으로 합류했다. 이들의 무기는 구형의 격발총으로 총신은 길고 방아쇠는 길이가 8인치 되는 놋쇠로 되어 있었다. 그들 가운데 대부분은 어깨에 총을 걸고 쏘는 것이 아니라 옆구리에 늘어뜨리고 쏘았지만 빗나가는 법이 없었다. 그들의 낡은 구형총은 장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일회 공격에 한 발밖에는 쏠 수가 없기 때문에 호랑이 사냥꾼들은 첫 발에 실수하면 죽는다. 그래서 그들은 호랑이에게 바짝 다가가서 단 한 발로 쏘아 죽이는 법을 익히고 있었다. 일본군 정예병도 그들을 상대하기가 곤혹스러웠다. 48명의 일본군이 다량의 군수물자를 호송하고 있었다. 한국인들은 양편이 깎아지른 듯한 절벽이 겹쳐있는 산골짜기에 매복하고 있었다. 일본군들이 골짜기의 중앙에 이르렀을 때 그들은 절벽 위에서 굴러떨어지는 큰 바위 덩어리로 압사당했고 생존자들이 전열을 정비하기도 전에 한국군들의 무리가 그들에게 쇄도하여 몰살시켰다. 이 얘기를 듣노라면 나폴레옹에게 항쟁했던 티롤 민족의 옛일이 생각난다. 곳곳에서 승전의 소식이 서울로 은밀히 전달되었고 일본군들은 지방으로 계속해서 파병되었다. 조선 주둔 사령관 하세가와 요시미치는 한국인에게 포고했다. 충성스럽고 애국적인 체하며 스스로를 의병이라 일컫는 이 몰지각한 무리들은 충성과 반역을 구분 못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폭동을 선동한다. 이 폭도들은 내외 양민을 살해하고 그들을 약탈하고 관청과 민가를 불태우고 통신수단을 폭파하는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 그들을 체포하거나 정보를 제공하면 상금을, 그들에게 가담하거나 그들을 숨겨준다면 또 폭동이 발생한 마을 전체는 가혹한 벌을 받을 것임을 엄중히 경고한다. 한국인들의 성명서. 우리 2천만 동포들은 분노에 치를 떨고 있다. 우리는 그들의 집을 불태우고 그대들의 머리를 자를 것이다. 우리는 그들의 몸을 2천만 가닥으로 찢어 우리 2천만 동포가 씹도록 할 것이며 그대들의 피를 2천만 잔으로 나누어 우리 2천만 동포가 마시도록 할 것이다. 우리가 그대들의 살을 씹고 피를 마셔도 시원치 않을 것이다. 우리 민족의 인구는 2천만 명이며 늙고 병든 무리나 어린아이를 제외하고도 1천만이 넘는다. 오늘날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일본군은 8천여 명을 넘지 못한다. 그들의 무기가 아무리 고성능이라 할지라도 한 명의 일본인이 어찌 1,000명의 한국인을 죽일 수 있을 것인가? 우리들은 날짜를 정해 그대들을 공격할 것이다. 우리들 가운데 몇몇 사람은 거지나 상인으로 가장하여 서울로 들어갈 것이다. 우리는 철도를 폭파하고 항구를 불태울 것이며 진고개를 쳐부수고 이토 히로부미와 모든 일본인을 죽이고 이완용과 그 주구들을 몰살할 것이며 폐하를 배신한 역도들을 단 한 명도 살려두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좋은 무기를 갖고 있지 않지만 우리의 충성심을 끝까지 버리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일본군의 신식 무기에 대항할 수 없을 것이지만 우리는 외국 영사들에게 파병을 요청할 것이다. 그렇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함께 죽자. 일본을 쳐부수자. 그리고 어쩔 수 없다면 우리는 국가와 황제와 함께 죽자. 우리에게는 그 길밖에는 아무것도 없다. 황제와 우리 형제들이 이토와 이완용과 그의 주구들의 그 지긋지긋한 정책에 따라 죽을 것이 확실할 바에야 슬픈 운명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하기보다는 이제라도 죽는 것이 낫다. 망국의 유민으로 살기보다도 차라리 애국자로 죽는 것이 낫다. 우리가 자멸하던가 아니면 이 민족을 지키든가 양자택일을 해야 한다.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은 작은 일이지만 우리가 우리 민족을 위해 일할 것인가 아니면 배신할 것인가를 당장에 결심한다는 것은 중요한 문제이다. 경기도 양근에서 만난 의병들은 젊거나 어렸고 의연했다. 18살에서 26살 사이. 병사 6명 가운데 5명은 총기 종류가 다 달랐다. 모두 쓸모없는 총이었다. 한 사람은 옛 조선군 화승총과 화약통을 들고 있었다. 이런 무기로 몇 주째 일본군을 상대했다니. 그럼에도 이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일본군과 싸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패전했다. 열차를 타고 잇따라 대한제국에 진입한 일본군은 의병 근거지를 초토화했다. 눈앞에 잿더미로 변한 이천 마을이 나타났다. 파괴는 철저했고 완벽했다. 집은 단 한 채도 남아있지 않았다. 벽체도 다 무너져 있었다. 솥은 다 깨져 있었다. 양근에서 만난 의병들은 불쌍한 집단이었다. 사내들은 이미 절대 희망 없는 명분으로 전투를 벌이며 죽음을 예견하고 있었다. 그런데 눈빛을 번뜩이며 미소 짓는 병사를 보고 내 마음이 바뀌었다. 가련하다고? 아니었다. 최소한 그 미소와 눈빛은 애국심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었다. 이 어린 의병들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언젠가 죽겠지요. 그러나 좋습니다. 일본의 노예가 되어 사는 이보다는 자유민으로 죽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메켄지 양반, 우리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도 줬소.
아마 이 사진이 유일한 의병 사진이 될 겁니다.
아마 이들도 일제의 의병 대토벌 작전으로 모두 이름 모를 아무개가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국기자 맥켄지의 기록, 출처는 출판사 진문당의 대한제국의 비극, 한국의 독립운동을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어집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황제는 겁에 질려 망설이기만 했다. 무슨 수로 단발을 면할 수가 있겠는가? 황제는 단발을 매우 고통스럽게 생각했다. 내각은 황제의 단발을 결의했다. 새로 임명된 흰색 구두에 흰 연미복을 입은 의기양양한 걸음걸이의 황실 이발사에 의해 곧 황제의 상투는 날아가 버렸다. 고종 황제는 미국 공사관의 옆에 작은 건물에 머물고 있었다. 이토 히로부미는 고종 황제의 사생활을 엄격히 규제하기 시작했고 어느 날 저녁 많은 일본군이 대궐로 파견되었고 경찰 관료들이 각 건물에 배치되었다. 늙은 공중수비대와 대궐의 늙은 관리들은 밖으로 밀려났다. 고종 황제의 거처엔 일본의 허가 없이는 아무도 출입할 수가 없었고 황제가 하는 일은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주위의 밀정들에게 곧장 전달되었다. 1907년 초여름 고종 황제는 헤이그 만국 평화회의에 특사를 파견했다. 고종 황제는 을사늑약에 자신이 동의한 사실이 없다는 것을 서구 열강에 알린다면 그들은 다시 서울에 공사를 파견하게 될 것이고 일본도 잡은 손을 놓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하지만 헤이그에 도착해서 특사는 방청조차 거절되었다. 고종 황제의 이런 행동은 일본이 오랫동안 모색해온 하나의 구실을 만들어주었다. 1907년 새벽 6시 고종 황제는 퇴위를 권고받았고 몇 시간이 지난 뒤 황제는 최후 칙령을 발표했다. 슬프다. 국사의 불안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으나 이를 바로 잡으려는 노력은 번번이 실패했다. 40년 동안 어려움이 많았고 매사에 뜻대로 됨이 없었다. 짐의 마음은 두렵기가 마치 깊은 물 위에 살얼음 위를 걷는 것과 같다. 짐은 국가의 대사를 황태자로 하여금 대리케 하노니. 1907년 8월 말 분노한 민중들의 퉁명스러운 침묵 속에 새로운 황제가 등극했다. 민중들에게는 감격의 빛을 찾아볼 수가 없었다. 예전 같으면 몇 주 동안 큰 잔치가 계속되었겠지만 그날 민중들의 표정은 침울하고 무관심하고 냉담할 뿐이었다. 지방에서는 민중 봉기와 살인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식이 시간마다 들어왔다. 오늘은 잔칫날이 아니라 상복을 입는 날이라면서 민중들은 수군거렸다. 새로운 황제가 식장으로 들어갈 때 양편에 부축을 받으면서 몸을 떨고 있었고 입을 벌린 채 턱은 밑으로 처지고 눈은 초점을 잃었으며 얼굴은 지식인에게서 볼 수 있는 총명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일본인들은 으리으리한 복장을 차려입고 참석했다. 말단 관리들마저 금술과 많은 훈장을 착용했다. 황제는 옛날 복식인 푸른 곤룡포를 발목까지 치렁치렁하게 입고 그 안에는 엷은 크림색 관복을 입고 있었다. 엉거주춤하니 거북스럽게 서서 시선은 초점을 잃어가는 그것이 곧 새로운 황제의 모습이었다. 옛날 같으면 황제 앞에서 모든 사람들은 머리가 땅에 닿을 정도로 머리를 조아리기 마련이지만 넷이 한 명이 무릎을 꿇고 있는 이외에는 어느 누구도 허리 이상을 굽히지 않았다. 괴상한 국악이 은은하게 들려왔다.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내각 총리 대신 이완용이 말쑥한 옷차림으로 등장해 환영사를 낭독했다. 황제는 남의 일처럼 무관심한 채 무기력하게 서 있었다. 의식은 잠시 중단되었고 황제가 물러났다. 그리고 잠시 후 다시 황제가 등장했다. 잠시 동안에 그의 모습은 완전히 변해 있었다. 신식 제복의 가슴에는 훈장이 두 개 걸려 있었고 그중 하나는 일본 천황에게 받은 것이었다. 좀 전 연주를 했던 옛날 국악대는 구석방으로 밀려났고 서양식 악대가 현대 음악을 연주했다. 한국 주둔 일본군 사령관인 하세가와 요시미치가 위풍당당하게 앞으로 걸어나와 천황의 환영사를 낭독했다. 이 대관식에 나타나지 않은 두 사람은 러시아 총영사와 고종 황제였는데 일본의 공식적 해명은 그의 제복이 시간 내에 마련되지 않아 참석할 수 없었다는 것이었다. 그는 대관식장에서 20m도 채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치를 떨며 흥변하고 있었다. 며칠이 지난 뒤 새로운 황제의 이름으로 대한제국 군대의 해산을 명령했다. 우리의 군대는 용병으로 구성된 것으로 국가 방위를 위하여 부적합하다면서 8월 1일 아침 한국 군대의 몇몇 고위 장교들은 일본군 사령관인 하세가와의 숙소에 소집되어 군대 해산을 명받았다. 다음날 아침에 대한제국 군대는 비무장으로 소집되었고 그들의 무기 또한 압수되었다. 한국 군대의 가장 뛰어난 지휘관이었던 박성환 참령은 실의에 빠져 숙소로 돌아와 자결했다. 군인으로서 나라를 지키지 못하고 신하로서 충성을 다하지 못했으니 만번 죽는들 무엇이 아깝겠는가라는 유서를 남긴 후 대한제국 만세를 외치고 권총으로 자결한 것이었다.
폐하, 신, 비로소 역적이 되겠습니다.
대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게 돼 그의 부하들은 폭동을 일으켰다. 그들은 일본군 교관을 습격하여 거의 죽을 정도로 구타한 후 무기고를 강제로 열어 총과 실탄을 손에 넣고 숙소의 창문 옆에 숨어 일본군들이 눈에 띄는 대로 발사하기 시작했다. 이 소식은 즉시 통감부에 전달되었고 일본군 보병대대가 출동하여 진압을 시작했다. 전투는 아침에 시작하여 정오에 이르러 끝났고 일본군마저 이 용감한 항전에 높은 찬사를 보냈다. 전투가 끝나자 일본군은 한국군 부상자들을 정성껏 치료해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그러나 그날 밤 일본인 하층 계급의 노동자들이 수십 명씩 떼를 지어 다니며 한국군 부상자들을 찾아 나섰고 군인이라 의심되는 자들이면 눈에 띄는 대로 구타하고 살해했다. 이 일이 있은 지 몇 개월이 지나 이토는 천황으로부터 공작의 작위를 받았다. 이 영상은 영국 기자 맥켄지의 기록, 출처, 출판사 진문당의 대한제국의 비극, 한국의 독립운동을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